여수 자랑.
대한민국도 반도지만 여수가 진짜 반도거든요. 가는 데마다 바다가 있고 산이 있고,
자랑 여기.
그래서 사람들이 여유가 많아요. 사람이 더 아름다운 곳이 여수인 것 같습니다.
특별하다기보다는 정말 작은 것부터 시작을 했어요. 식당을 갔는데 좌식 테이블이 있는 거예요. 장애를 가지지 않은 일반인이지만 좌식 테이블에 앉는 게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과연 휠체어를 이용하는 장애인들은 얼마나 불편할까. 그래서 그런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해서 접근을
전통시장이 사실 코로나 이전부터 방문객 감소가 진행형이었어요. 주차할 데도 없고 장보기도 불편해요. 또 건다고 상품이 다양한 것도 아니고 다 대형마트 가버려요. 안 가요, 전통시장. 예전부터 그냥 그런 문제점은 알고 있었어요. 근데 LG소셜캠퍼스 여기를 통해 가지고 야, 너희를 우리가 지원해 줄 테니까 지역 문제 해결해봐, 아이디어, 아이디어 내봐. 그래가지고 이게 떠올라가지고 여기 신청하게 된 거예요.
아이들을 어떻게 잘 키울까라는 문제가 항상 모든 부모들이 생각하는 이제 물음일 건데, 주말에는 저희들이 항상 곳곳을 체험하러 이제 여행을 다니는데, 그 다니는 시간 안에 아이들한테 뭐 바다 가면 쓰레기 줍는 체험이라든가 자원을 좀 더 아낄 수 있는 걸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고, 그 안에서도 애들이 선택, 경험이 계속 반복되면서 아, 이래서 환경을 지켜야 되겠구나, 우리가 버리는 것들이 쓰레기가 되는구나.
엘지 로컬 밸류업 교육을 통해서 사업을 어떻게 진행을 해야 하는지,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출발을 해야 하는지 굉장히 길고 오랫동안 교육을 해주셨거든요.
어, 이거 가지고 뭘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이거에 대해서 되게 많이 혼나면서 <laughs> 많이 배웠습니다.
사실 교육을 받는다는 것만으로도 큰 기회이기도 하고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접근을 해 나가다 보니까 정리가 굉장히 일목요연하게 되고 있어서 아, 이 교육을 받으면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도 조금 사업성에 접근하기가 쉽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도전을 우선 하게 되면 아플 수 있고 고통스러울 수 있는 시간인데, 그 도전을 함으로 인해서 제가 한층 더 성숙되고 레벨업이 될 수 있는 시간이 되거든요.
저는 여수 시민의 먹는 즐거움을 책임질
장애인들의 작은 편의를 개선해 줄 수 있는
아이들의 행복을 만들어주기 위한
배송 혁신가입니다.
따뜻한 혁신가이다.
쌀바보 혁신가입니다.
지역 네트워크가 굉장히 잘 구축되어 있다고
그래서 이제 되게 친근하고
옛날부터 역사가 있기도 하고
충북 무형문화재 오칠장 선생님이 계세요.
환경적인 가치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는 도시예요.
흔히들 말하는 한 다리 건너 한, 건너서 아는 사람들일 정도로
제가 청년 공예가로 지금 청주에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특히 전통 공예의 수요가 되게 어렵다라는 걸 많이 느껴서 저희가 이거를 공급해 주려면 어떠한 방식으로 시민들에게 공급을 해드려야 할까? 청년 공예가들이 힘들지 않게끔 그냥 자립성을 가질 수 있게끔 도와주면 어떨까라는 진짜 단순한 생각에서 이
로컬 밸류업을 하면서 좀 더 제가 활기를 가지게 된 것 같아요. 멘토님들이 이제 저를 좀 이끌어주기도 하고 수준 높은 교육들을 받게 되면서 제 사업이나 이런 방향성에 대해서 좀 잘 잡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저 말고도 다른 사람들을 만나볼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공예를 가지고 좀 고민을 하는 청년을 만나서 제가 평소에는 잊고 있었던 지역의 관심 문제를 좀 같이 나눌 수 있었고, 멘토분 같은 경우에는 선배로서 정말 실질적인 조언들을 해줘서 막연한 추상뿐이었던 제 생각이 현실에 실현될 수 있게끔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같은 거 처리하는 거 과정에서 환경적인 그리고 또 경제적인 손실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라고 생각을 꾸준히 해왔었거든요. 저희가 제가 보여드릴 동해등에는 생육주기도 굉장히 짧아요. 길면 한 달에서 짧으면 두 달 간격으로 알에서 번데기가 되고, 처리할 수 있는 양도 자기 몸에 몇 배 이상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동해등에가 환경 정화동물로서 지금 굉장히 각광받고 있는 생물이에요.
멘토링 과정을 하면서 지역에 제가 고민하고 있거나 아니면 연계되어 있는 자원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게 돼서 그 자원들과 네트워크를 구축한다거나 아니면 좀 더 협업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구체화 작업을 가능토록 네, 많이 도와주셨던 것 같습니다.
전통공예가 왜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을까라는 근본적인 그 고민은 해본 적이 별로 없어요. 문제 정의를 하고 그 고민을 해결하다 보니 아, 내가 왜 전통공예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확실히 깨닫게 되었어요.
사회적 기업가랑 사회적 혁신가 육성에 힘써주시는 엘지전자, 엘지화학, 엘지소셜캠퍼스에게 굉장히 고맙고 감사한 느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곤충과 함께 지구 환경을 살려낼
공예를 통해 전통을 널리 널리 전파하는
지속 가능을 실현할 수 있는 거버넌스 혁신가이다.
환경혁신가입니다.
전통혁신가이다.
구미는 경상북도에서 유일하게 여성 인구가 많은,
청년 인구들이 좀 많고요.
공단 지역이다 보니까 워킹맘도 많고
교육하고 싶은 엄마들도 많고,
좀 역동적이지 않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들이 아이를 낳고 이제 아이를 키우면서 경력이 단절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로컬 밸류업을 시작하면서 다시 사회로 나갈 수 있고 사회 혁신의 길을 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은 저희에게 아주 큰 기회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근로자들은 이제 몸이 이제 녹초가 되기 때문에 퇴근 후에 바로 집으로 가거나 아니 그 근방에 술을 한잔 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공장 사이 부지에서는 그런 건강센터 같은 경우에는 법적으로 시설을 만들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지만 이제 지역사회에서는 이 부분은 꼭 필요한 부분이고 건강복지센터가 생기고 일이 끝나자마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이런 부분이 많은 혜택이 돌아가지 않겠나.
저희 아이템은 공리, 공공의 이익을 힘쓰는 마켓으로 교육을 받은 사람이 교육을 할 수도 있고 교육을 또 받은 사람이 또 다른 창업을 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한 시너지 효과를 많이 낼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저희는 조금 특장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워킹맘 엄마들끼리 이제 모여서 이야기를 했어요. 아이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끼리는 정보가 없더라고요. 일을 하거나 아이를 키우거나 하느라고 이제 저희가 정보를 받을 수 있는 곳이 없고 정보를 줄 곳이 없고 놀러 갈 곳이 없고 어, 놀 곳이 없고, 그러지 말고 우리끼리 그런 곳을 만들어 보자. 그럴 수 있는 환경을 우리가 한번 개척해 보자 라는 마음으로 엄마들끼리 뭉쳐서 그런 환경을 구성하고자 저희끼리 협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는 워킹맘 엄마들과 아이들의 긍정적 상호작용을 돕는 놀이혁신가입니다.
저는 구미 시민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건강 혁신가입니다.
저는 구미 지역에 일자리가 필요한 여성들에게 가뭄의 단비가 되는 일자리 혁신가입니다.